우와! <laughs> 비밀요원 레너드 일 권! 옷장 속 괴물 부기맨이 나타났다!
글로벌 캐릭터 브랜드 브라운앤프렌즈 미스터리 동화로 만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오디오 클립 비밀요원 레너드의 미스터리 보고서에서 레너드 역을 맡고 있는 성우 황창영입니다.
저는 룰라송 역을 맡고 있는 성우 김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만 믿으라고! <laughs> 사건은 이미 해결됐어.
레너드님 대단해요. 오늘도 세상의 평화를 지켜내셨군요.
더 어리게, 완전히 애기처럼.
더 어리게.
아, 레너드님 살려주세요.
등 뒤가 오싹하다면 레너드를 불러주세요. 글로벌 캐릭터 브라운앤프렌즈, 드디어 미스터리 동화로 만나다!
등 뒤가 오싹하다면 레너드를 불러주세요.
새롭게 변신한 브라운앤프렌즈 캐릭터들의 시끌벅적 예측 불허 상상 초월 미스터리 대모험! 심장이 쫄깃, 소름이 쫙! 눈을 뗄 수 없는 비밀요원 레너드의 좌충우돌 미스터리 동화!
지금 바로 서점에서 만나요.